안녕하세요. 2025년 6월 1일 일요일 152일째 아침 긍정학원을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얼핏 삼국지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여포 또한 단숨에 적을 무찌르고 연주성을 회수하지 못하면 백년지계를 그르칠 것처럼 성 안의 군사를 모조리 이끌고 나와 마주 진을 쳤다. 여포는 진도에 나서서 예의 방천 확을 켜놓고 적토마에 높이 앉아 한번 호령을 하니 그 위엄은 어마어마했다. 허저는 그 여포를 바라보자 자기도 은근히 영웅심이 생겼다. 내 일생에 상대에 싸울 만한 적수를 만나 기쁘구나 하고 말을 몰아 앞으로 나아갔다. 그러나 여포는 허저 따위는 안중에 없는 듯 근처에 접근도 못하겠다. 허저는 이를 가며 바싹 다가들며 장도를 들어쳤으나 여포는 마치 어린아이를 상대하듯 코웃음으로 대했다. 조조는 그것을 보고 적일망정 감탄에 마지 않으며 쟤 아무리 날고 뛰는 재주를 가졌어도 혼자는 여포를 감당치 못하겠군 하고 전의를 돌아보며 나가 싸움을 도우라 했다. 이 양웅이 좌우에서 협공을 하니 여포는 당하지 못할 것 같아서 훌쩍 몸을 날려 달아난다. 자기 성문 앞에까지 피해와서 걸음을 멈춘 여포는 깜짝 놀랐다. 어찌된 일인지 성문 앞에 놓인 조교가 들려있고 성문이 굳게 닫혀 있었다. 여포는 대노에서 모발을 거슬리며 성문을 향해 큰 소리로 외쳤다. 어서 배다리를 내리고 성문을 열어라. 그러자 성문 위에 왜소한 사나이가 나타나서 손짓을 한다. 전일 조조에게 거짓 편지를 보내 그를 성 안으로 유인해 들인 그 지방의 갑부 전씨였다. 여장군도 급한 데가 있습니까? 하고 성벽 위에서 아래를 내려다보고 조소를 한다. 이미 이 복양성의 주인은 조장군입니다. 이 사람이 성문을 열어 조장군에게 항복을 했습지요. 그런 줄 아시고 어서 저기 포위하기 전에 다른 데로나 가보시죠. 하고 가가 대소했다. 여포는 이를 가며 악담을 했다. 내 놈이 그렇게 놓으면 멘문주야를 당할 줄 모르느냐. 아무리 입을 모아 욕을 한들 여포에게 성 안으로 날아 들어갈 날개가 없으니 도리가 없었다. 그대로 있다가는 조조의 군사에게 포기 당하고 말 것이라 일시 정도를 향해 달아난다. 진궁이 그 일을 알자 전과 같은 놈을 과신하다가 이런 꼴을 당하였구나 하고 탄식하다가 급히 여포의 가족들을 이끌고 동문을 열고 도망쳐 나갔다. 조조가 직접 나서서 협공하자 여포는 결국 몸을 피해 달아났습니다. 오만했던 여포의 출전, 그리고 조조와 허저의 절묘한 공세.
장면이었습니다. 1. 나는 사람들을 이렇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2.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3. 글쓰기를 하면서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 4. 아침 긍정 학원을 영어로 외칠 수도 영어 공부를 하고 있다. 5. 나는 하루에 18시간 이상 공복을 유지한다. 한 달에 두 번씩 단식을 해서 몸이 건강해졌다. 6. 자연치료 공부하고 있다. 단식을 알려 세계인들을 질병으로부터 구하고 싶다. 7. 헤롬텍 플러스로 세계인들 다이어트를 해줬다. 세계에서 주문이 몰려왔다. 8. 단식 몸과 마음의 힐링 여행, 프랑스 와인계 전자책을 출간했다. 한 달에 한 권씩 전자책을 출간했다. 9. 인스타 블로그 유튜브 팬이 많이 생겼다. 10. 모든 것에 감사한다. 아주 아주 화이팅!